이 시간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바울이 변명하다, 바울이 변명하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네 번째 대지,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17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자, 본문 17절 18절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자, 먼저 17절에 보니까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바울이 회심한 다음에 처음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돌아온 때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바울은 회심 후 3년 동안 아라비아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3년이 지난 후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이렇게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그랬습니다. 자, 바울은 성전에서 늘 기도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성전이 없으면 또 기도처를 찾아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성전에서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참 복된 일인 것 같아요. 기도처가 있다는 것은 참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한 성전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는 기도처를 하나 찾아서 이렇게 또한 때 시간을 맞춰놓고 이렇게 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좋은 거예요. 다니엘도 항상 하나님 앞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향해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 또 계시를 받게 되었는데, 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성전은 참으로 신성한 곳이고 거룩한 곳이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 누구도 그 진정성에 대해서 이렇게 시비를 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전에서 기도할 때 주께로부터 계시를 받게 되었는데 그 계시의 내용을 보니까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랬어요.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자, 왜냐하면 앞서 9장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자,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바울과 이렇게 변론을 하다가 바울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외부적으로 봤을 땐 그들이 지금 바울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바울이 그들을 피해서 도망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즉 이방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바울은 성전에서 기도하던 중 주님께 계시를 받게 되었는데 19절 20절 말씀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킬 줄 그들도 아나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는 그 주님의 계시에 대한 바울의 대답입니다. 자, 바울은 참 자기가 죄인인 걸 알았어요. 특별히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고 박해하고 가두고 스데반 집사를 이렇게 죽일 때 그 옷을 지켜준 것을 저들도 다 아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뜻으로 겸손하게 말한 겁니다. 이것은 참 좋은 마음이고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자, 왜냐하면 자신이 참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자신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을까, 자신의 그 과거를 돌아볼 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할 때, 자, 이 복음 전도의 사명, 자기에겐 너무나도 큰 감당하기 어려운 참으로 자신이 받을 바울을 세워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이런 겸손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정말 주님을 믿고 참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대해서 해방됐다고, 이 세상에 대해서 또 자유함을 얻었다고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방식 안에서, 모든 질서 안에서 따르지 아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지만 세상에서도 더욱더 도덕적으로 낮아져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돼요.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내 할 일 다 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더욱더 세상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항상 빛된 사명, 소금의 사명을 좀 더 잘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낮은 자의 하나님께서 바울의 중심을 보시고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먼저는 이 과거는 과거일 뿐 지금 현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과거엔 복음의 훼방자요 박해자였던 바울이지만 그것은 다 지나간 과거라는 거예요. 과거에 매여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주저앉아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 우리의 과거를 주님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예수 믿기 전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보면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존재고 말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그 죄를 예수님께서 주님의 보혈로 다 씻으셨고 용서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과거에 매여서 나 같은 게 뭐 하나님을 하겠어, 나 같은 게 뭐 전도를 하겠어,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그건 더 이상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한 예수님께서 우리 자신을 완전히 변화시켰으니까요. 목사님께서 주일날도 잠깐 언급하신 적이 있는데 이 가나안 혼인잔치는 참으로 중요한 사건이었던 거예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변화가 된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아닙니다. 예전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살 때 어떤 사람인지 모르지만 이제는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참된 종입니다. 더 이상 과거에 매여서 스스로 자신을 자꾸 얽매이지 마시고 이제는 완전한 참자유를 얻었으니까 그 자유함을 기쁨도 좀 누릴 줄 알아야 되고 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 하나님의 백성 됐으니까 이제는 세상 가운데서 빛된 사명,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욱더 진실된 삶, 좀 성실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하나님 말씀 한 번 더 순종하는 것이 원하시는 것이고, 지금 현재 예배 한 번 더 드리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지금 현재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정말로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 그 안에 정말로 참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평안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더 이상 과거에 매여서 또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또 오늘날 또 여러 가지 또 이런 시험 때문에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이제는 정말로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빛된 사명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21절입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달라요. 하나님은 바울을 멀리 이방인들에게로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보내서 이 복음 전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싫어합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싫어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이 이방 전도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바울의 변명, 이 바울이 변명하다 네 번째 시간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첫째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하고, 그 둘째는 지금 현재가 중요하다. 지금 현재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주님 앞에서 겸손히 낮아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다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은 참으로 겸손한 사람을, 낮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우리가 참 우리 삶을 되돌아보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산다고 하면서도 겸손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겸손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너무나도 많았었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희들을 보듬어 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나가게 하셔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시여, 과거에 매여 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과거에 저희가 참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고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부끄러운 존재들이었지만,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사랑하시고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이제는 정말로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아닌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성령님 의지하고 옛사람을 다 떨쳐버리는 그런 믿음의 길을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무엇보다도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이었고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방인 전도의 또 사명을 받았을 때에 또한 앞으로 이 이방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서 이렇게 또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참으로 이렇게 또한 하나님의 많은 일들을 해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 백성된 자로서 정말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3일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예배 가운데에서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예배를 인도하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선포될 때에 참으로 이 어려운 때를 우리가 말씀을 잘 듣고 이 어려운 때를 참으로 말씀 가운데 잘 승리할 수 있도록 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